육 번은 이것 좀 보자. 육 번에서는 이것 좀 보자. 이거 신경 써야 돼. 우리 우리 그냥 처음부터 쉽게 하자. 알겠지? 처음부터 쉽게 하자. 알겠지? 어? 이거 잘 봐. 육 번에서 딴 거 말고 있잖아. 이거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이 될 때야. 다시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이 될 때 뒤에가 불완전해야 돼. 빠져야 돼. 그 말이 뭐냐? A ball. 공이지, 그치? To play는 틀려. 공을 노는 거 아니야. 그치? 뭐가 필요해? 가지고 노는 거지, 그치? 여기까지 가지? 이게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운 걸로 가면 어 볼이 있는데, 그치? with가 앞으로 나오고 which가 나온 상태에서 to play가 나온다는 얘기야. 아하, you got it? 됐지? 근데 여기서 두 번째 파트는요, 됐지? 잘 봐. 즉 to부정사 내에 with 뒤에 명사가 with 뒤에 명사 자리가 볼 자리가 된다는 얘기다잉. 뭔 말인지 알겠지? 그게 형용사적 용법의 특징이고 형용사절의 특징이야. 불완전한. 됐지? 다시 돌아올게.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배웠던 그 문법이 나와야 돼. 다 배웠어, 니들. 인영아, 너도 배웠어, 심지어. 자전거가 is easy. 이거 맞았어, 틀렸어? 틀렸지? 자전거는 쉽지 않지. 기억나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돼. To ride 하는 게 쉬운 거지, 그치? 이 문장을 원문장으로 보면 가주어 is지, 그치? 잘 봐. 가주어 is고 is easy해, 그치? To ride a 자전거라는 문장이야, 알겠지? 여기까지 이해가죠? 뭔 말인지 알겠죠? 그치? 이해 갈 거야. 자! 이제는 아가, 이제는 이게 가목적어 자리에서도 드러나는 거야. 가목적어 자리에서도. 무슨 말이냐? 문장 가면 그가 found 한 거야. 따라왔지? found 한 거야. it 가짜 목적어야. easy to ride a 자전거야. 이해가지? 아, 자전거를 타는 것이 쉽다는 걸 인식한 거야. 이때 it은 무조건 뭐가 되냐라고 하면 가짜 목적어야. 똑같아. 진주어 가주어처럼. 그치? 똑같아. 내 말은 그가 found에 a 자전거가 일로 들어온 거야, 얘들아. 이해갔지? easy 되고 to ride가 뒤에서 기다리는데 빠져 있는 거야, 여기가. 이해 갔어, 조금? 다시 천천히 설명해 줄게. 첫 번째, a ball to play with 명사 내에서 명사가 빠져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되면 주어 혹은 목적어가 빠져 있는 겁니다. 주체가 되거나 목적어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내 말이 이해가지, 그치? 오케이? 두 번째, 가짜 목적어 it 자리가 나왔을 때요. 대체 일단은 가주어 it is easy한데요. 자전거를 타는 것이 쉽습니다 라는 문장에서 to부정사의 목적어가 되는 자전거가 문장 주어로 빠진 거야. 어 자전거는 쉬워요 타기에 라는 표현으로 바뀐 거야. 그치? 시!
가짜 목적어 it이 있어, 그치? To ride 자전거가 진짜 목적어야. 근데 목적어 자리에 있는 자전거를 앞으로 빼주는 거야, 됐지? 그리고 쉬워. To ride 하기에 이렇게 바뀌는 거야, 됐지? 왜 알아야 돼, 사춘아? 이 it이 가짜 목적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네가. 알겠지? 내 말은 여기 뒤에 또 it이 들어가면 어법상 틀리다고. 내 말이 가지. Understand it, understand 목적어. 오케이? 다시 한번 문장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문장인가 한번 가보자. Learn, learn, 배우삼, 배워라. 명령문 치고 들어가죠. 그쵸? Learn, 배워라. 표현하는 것을. What you want, 목적어 빠졌다. 네가 원하는 것을. 이해하시겠죠? Rather than, rather than 이해간다? Putting the emphasis, 강조를 놓는 것 대신에 어디에다가 on과 what 사이 끊었지? 왜요? 뒤에가 불완전하니까요. 그렇지? 네가 원하지 않는 것에다가 뭐 할 때? 분사구문 speaking with a child, 아이와 대화를 나눌 때. 이 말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보면 뭔 말인지 몰라, 친구들아. 네, 아이랑 대화를 할 때 네가 원하지 않는 것에다 강조를 두는 것 대신에 여기까지 가지 원하는 것을 표현하는 걸 배워. 그러니까 부정문에 not을 쓰지 말고 오케이? 해라라는 표현을 하라는 거지, 그치? 무슨 말이냐? 아이들은 are highly extremely 매우 반응적이래. 반응적이래. 뭐 어디에? 메시지들에. 어떤 메시지? 아이들이 받는 메시지에. 이해하시겠죠? 빠져있죠, 지금. 형용사 절의 특징을 보세요. 알겠죠? 수식의 특징은 빠져있는 거야. 만약에 어른이요, adult says 말을 한다라면 뭐라고요? Slam the door. Don't slam the door. 야, 문 꽝 닫지 마 라고 하면, 그치? 꽝 닫지 마 라고 하면 그 아이는 아이인데 봐봐. 한 단어로 꾸며도 이렇게 뒤에서 꾸미는 거야. 컴마 없이. 컴마를 쓰면 분사구문이야. 그치? 듣고 있는 아이는 이것이 hears 듣습니다. Hears 듣습니다. 뭘 듣냐? Slam the door라는 구를 듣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왔지? Slam the door라는 구. 그러니까 don't가 강조가 안 되고 slam the door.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방을 또 꽝 닫는 거지. 기억에 남는 게 slam the door니까. With the word, with the word, don't라는 단어를 가진, 그치? 어디에? In front of it인데요. 이때 it은 당연히 the phrase죠. 이때 phrase는 당연히 slam the door죠. 그러니까 slam the door라는 구를 인식한다라는 거지. 그치? 이해 갔죠, 여기까지? 자, 고로 그 아이는요, must figure out 해야만 합니다. has to입니다. 즉, 이해해야만 해. 여기까지 같이? Slamming, slamming the door, 문을 꽝 닫는 것이 is the undesirable thing, 바람직하지 않는다는 것을 to do, 뒤에 목적어 없지, 그치? 이 목적어 자리가 얘라구만. 그러니까 얘는 이 자체로 완전 문장이 된 거라고. 불완전이 아니라. 내가 그 설명하고 싶은 거야, 지금. 불완전이 아니라 완전하다고, 그랬지?
조금 이따 보면 알게, 알겠지? 아, 우리가 불완전이란 말했을 때 신경 써? 불완전이란 말했을 때 단순히 주어, 목적어, 보어 이거 말고 전치사 뒤도 신경 쓰랬잖아, 쌤님이. 그지? 전치사 뒤 맞지? 혹은 to부정사 안, 혹은 V ing 안, 여기 명사 자리잖아, 그치? 여기서 얘 때문에 불완전이 된 게 아니라 to do에 걸리는 게 thing이라고, thing. 할, 할 바람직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what이 아니라 that이 되는 거야, 얘들아. 이거 헷갈려. 어, to do 뒤에가 빠졌으니까 불완전 아니야, 자춘아? 아니야, 아니야. To do는 형용사적 용법이니까 대체 thing을 꾸미는 자리야, 지금 그냥 여기서는. 그래서 완전히 된 거야. 컴마 which 연결해볼까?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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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자. 여기서 문맥상 이제 조금씩 컴마 which를 바꾸자. 그리고보다 여기는 그러나 그것이, 즉 이 that절이야 전체가. 이해가죠? 여기 comprehend 뒤에 빠져있는 게 뭔지 알겠죠? 이거죠, 이거. 이해가죠? 얘는 가짜 주어가 아니란 얘기야, 내 말은! 그것이 이 that절이야 전체가 어렵습니다. 이해하기에. 알아듣겠죠? 아, 나 너 지금 뭐 하는지 알겠다, 자춘아 지금. 특히 어린아이들에게. 너 이거 되게 중요해. 나중에 네가 수능 풀 때 완전 불완전해 헷갈릴 때 알겠지? 이게 뭘 가르치는지 정확히 찾아줘야 돼. 다시. The chances for a successful, successful response from a child로부터의 성공적인 반응에 대한 기회 가능성 자체가 증가합니다. 자동사. 주어가 chances 복수니까 increase 맞지? 수일치. Dramatically or significantly. 그치? 현저하게요. 언제? 부사절 한 성인이 말을 할 때 please close the door gently라고요. 이해하시겠죠? don't가 안 들어갔죠, 친구들? 자, 이제 문장 넣기나 아이는 가집니다. 보여? 시각적 이미지를 보여? To follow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지금? 없지? 그게 얘라고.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따를 비주얼 이미지를 가진 거라고. 아, 그럼 아가 여기 앞에 that이냐 what이냐 들어가면 대체 이 자체는 그냥 완전이라고 대체 that이라고. 좀씩 이해 가지 지금? 아, 뭐 하는지 알겠지? 자, the words, the words, the words, the words. 말들은 spoken 꾸며. 들은 말들은 어때? 들은, 전해진 혹은 들은 말들은 fit together well with 대체 잘 어울립니다. 잘 어울립니다. 잘 들어맞습니다. 뭐와요? 그 요청과 요구와 잘 들어맞아요. 그지? 따라왔어요? 봐봐. 이 자리에 이 자리. Which 대체 which 주어 있니 없니 지금? 없어. 완전 불안, 불완전이지 그치? makes야.
그리고 그것이, 그 요청이, 그치? 오케이? 그리고 그것이 잘 들어맞는다는 앞문장 전체가 makes 만듭니다. 여기까지 가죠. 그러니까 이걸 말하고 싶은 거야, 여기. 원래 문장 구조는 얘들아, 원래 문장 구조는 컴마 which 연결됐을 때, 그치? 컴마 which 연결됐을 때 and it 그리고 그것이 잘 들어맞는 것이 makes 만드는 거지, 그치? it이 가짜 목적어였다고 원래가. 오케이? 훨씬 더 easier, easier, easier 쉽도록요, 그치? 뭐 하는 게 to understand, understand the request 그 요구를, 됐지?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쉽도록, 됐지? 근데 이 the request가 앞에 나온 the request랑 같으니까 it으로 고친 거야. 지금 여기까지 가지. 따라왔지? 그리고 이 it을 어디로 보낸 거야? 가짜 목적어 자리 it으로 보내버린 거야. 그러니까 understand 뒤에 지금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이게 이 it이란 얘기야, 내 말은. 그러니까 빠진 건 주어 자리라는 얘기지, 그치? 두 군데가 빠진 게 아니라 지금. 이해 갔어요? 다시 그 들은 말들이요. 요청과 잘 들어맞아. 여기서 which는 앞문장 전체요. 잘 들어맞는 그것이 만들어요. 그 요청이 훨씬 더 쉽도록 뭐하기에? 이해하기에 이렇게 된 거라고, 됐지? 이해 갔어 조금씩? 여기 잘 봐나? 알겠지? 이 부분은 진짜 신경 써야 된다, 친구들아. 진짜 신경 써야 돼. 됐지? 이, 이 자리가 이 자리였다는 얘기다. 알겠지? 오케이?